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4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메디톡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톡스는 오늘 플러스 7.38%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23만원입니다. 자, 뭐 메디톡스 관련해 가지고는 뭐 제가 또 리뷰를 진행을 조금 이제 해드렸었죠. 제가 이제 11월 20일 날에 제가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 그때 당시 지금 이제 요런 이제 부분을 제가 아까 전에 지웠는데, 여기 이제 식약처 이제 관련해 가지고 허가 취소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가 기준으로 즉각 매도를 진행했는 부분이고, 그 뒤로부터는 제가 리뷰를 진행을 안 해드렸었는데, 오늘날에서 지금 이제 가격이 오늘 좀 올랐죠. 그래서 메디톡스 관련해 가지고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뭐 대웅이랑 대웅제약이죠. 그리고 이제 메디톡스 이쪽에서 지금 이제 법정 이슈 다툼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부분이 최종 판결이 ITC로부터 내일 모레죠. 한 16일 날에 일단 나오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또 연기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미 뭐 한 두 번 정도 연기가 됐는 부분이고, 그게 뭐 코로나 뭐 때문에 뭐 그런 명분을 대면서 진행이 안 됐죠. 그래서 연기가 됐는 부분이고, 그럴 때마다 이 주가가 계속적으로 요동을 쳤어요. 이제 메디톡스뿐만이 아니라 이제 대웅제약도 보면 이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마이너스 6%가 빠졌어요. 그래서 글쎄요, 이게 메디톡스는 이제 올랐는데 대웅제약은 이제 빠졌죠. 대웅제약의 주가는 계속적으로 오르다가 이렇게 이제 빠진 이제 부분이고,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도 뭐 가격이 이제 오르다가 이제 빠지고 이제 보합으로 가다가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오른 모습인데, 사실 이제 어떤 이제 회사가 승리할지는 이제 알 수가 없죠. 사실 이제 뭐 도박과도 이제 마찬가지인 부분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전략적으로 이제 접근을 이제 하신다면은 가격이 빠지게 됐을 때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걸어 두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전략은 이런 전략이 있습니다. 메디톡스와 대웅제약 둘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이 어떤 회사가 ITC로부터 긍정적인 결과를 낼 것인가, 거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아서 판단을 하시겠지만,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뭐 잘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정보가 없는 사람들은 둘 중 하나니까 한번 뭐 베팅을 한번 또 때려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둘 다 성공하는 전략이 있는데, 그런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쪽에 전부 다 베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 같은 경우에는 뭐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16만 4,200원대 이런 이제 부분에서 이제 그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이제 걸어준다면은, 대웅제약도 마찬가지예요. 대웅제약도 아래쪽에서 이제 가격을 이제 걸어준다면은 가격의 둘 중 하나는 미친 듯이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밑에 쭉 빠지게 되고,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빠지게 됐을 때 반등이 한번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이제 매도를 치는, 이게 떨어지는 이제 칼라를 잡는다는 그런 부분들인데, 요게 차티스트 입장에서는 이제 꽃입니다. 기술적 분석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리스크가 이제 굉장히 높고, 이런 것들을 이제 잘하면은 그런 이제 캔들에 대한 이제 분석이 굉장히 정확도가 높다라고 인정을 이제 받는 그런 이제 기법이 되겠죠. 근데 리스크가 이제 굉장히 이제 높죠. 그래서 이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과거 이제 제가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이제 16만 4,200원대 정확하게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가격이 딱 떨어지고 나서 반등이 바로 나오죠. 그리고 나서 가격이 한번 쫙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를 진행해 줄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기술적 분석을 진행을 해서 캔들 매매를 진행한다면 이런 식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리스크는 이제 굉장히 큽니다. 크고 이제 손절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항상 분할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뭐 메디톡스 쪽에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근데 글쎄 이제 지금 이제 16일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가격이 이렇게 올랐다는 이유는 분명히 뭔가 또 낌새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올랐는 이제 부분이고, 제가 봤을 때 내일 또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내일 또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메디톡스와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뭐 다들 이제 그 소신 투자를 해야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제 기술적 분석도 좋지만은 결국에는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하는 그런 개념보다는 거의 도박에 대한 그런 개념이 더 맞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근데 사실 메디톡스 쪽이 그 ITC 쪽으로부터 이제 예비 판결에서는 메디톡스 쪽을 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사실 대웅제약보다는 메디톡스 쪽이 더 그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베팅을 한다라면 저는 메디톡스 쪽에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디톡스를 이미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그래도 이제 한번 홀딩을 이제 해서 이제 올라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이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메디톡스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수익이 이제 한번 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만약에 대웅제약은 저는 매매를 안 하겠습니다. 저는 대웅제약은 매매를 하지 않고요. 메디톡스를 가격이 만약 빠져주게 됐을 때는 저는 또 16만 4,200원대 이런 이제 부분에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메디톡스를 이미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이제 레벨에서 매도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메디톡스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